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서울에서 도장 알바를 하고 있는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무궁화 태권도 도장에 오셨는데 어, 여기 오시게 된 동, 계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유튜브적으로도 많이 영상을 접해왔었고, 실제로 한번 와서 수업하는 걸 보고 이런 느낌이겠구나, 이런 방식이겠구나라는 걸 느끼고 가면은 수업적으로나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목적이라든지 좀 그런 게 확실하게 잡힐 것 같아서 휴가인데도 한번 교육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왔습니다.
아, 오늘 도장 그 방학 휴가인가요?
예.
어, 아, 그래요? 가장 인상 깊었던 영상이 있다면?
관장님들이나 사범님들이 하신 브이로그 수업 방식이라든지 아니면은 겨루기 했을 때 그런 포인트 같은 수업의 재미, 소소한 재미 같은 것들을 참고하면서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어떤 것들을 보고 경험해보고 눈으로 직접 보고 싶은가요?
아이들에 대한 말하는 전달력 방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업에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더 참여도가 높을 수 있을까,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좀 더 재미를 하고 재미를 느끼면서 수업적인 질을 높일 수 있을까란 그 세 가지를 목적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오늘 서울에서 대전까지 새벽 여섯 시에 기차를 타고 여기 오셨는데 좋은 경험 하시고 어, 많이 느끼고 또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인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뭘 깨달으시네.
사 단계까지는 계획을 짜도 이제 이 마지막 사 단계에서 아이들이 힘들어하는데도 그냥 앉아서 얘기하고 잠깐씩.
이 오 분의 중, 요, 요 오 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요 오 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할 수 있게끔 인성교육을 되게끔. 음, 그래서 이 오 단계의 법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또 질문.
아, 오늘 이제 같이 수업을 지켜보시고 같이 함께 했는데 오늘 어땠습니까?
아무래도 저의 부족한 점을 많이 느꼈고 멘트나 그런 수업적인 부분에서 정리를 꼼꼼하게 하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준비해서 아이들과 같이 즐겁게 수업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봤던 거하고 실제로 봤던 보는 거하고 어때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연출이 어느 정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직접 와서 수업을 직접 뒤에서 보니까 저도 모르게 뒤에서 웃고 있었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수업은 저렇게 재밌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요. 앞으로 이제 멀리 서울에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음, 사부님 아직 젊고 이제 필요한 건 경험이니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시고 언제든지 도움 필요하시면 연락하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무궁화 태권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laughs> 손 들고 가세요.